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의 발달재활 이야기입니다. 네, 교육부 소관 사단법인 국제 MBPA 학문진흥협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로 있고요. 대한민국 신지식인으로 선정이 된 바 있습니다. 교육부 소관 사단법인 국제 MBPA 학문진흥협회 회장입니다. 네, 정인태의 발달재활 이야기. 이제 MBPA 학문은 정신, 뇌, 신체 활동이다. Mind, Brain, Physical Activity 해서 정신, 뇌, 신체 활동을 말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 관련, 뇌 관련, 신체 관련에 해당돼 있는 인간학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교육부의 사단법인 국제 MBPA 학문진흥협회를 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다년간 저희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인태의 발달 재활 이야기, 네, 사단법인 국제학문진흥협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정인태의 발달 재활 이야기에서 자폐증 아동의 감정 발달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도 이제 교육공무원으로 있고, 그리고 그 전부터 대학교 시절 때부터 이 자폐증 아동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에, 교육대학교를 다녔는데 저희 대학의 특수교육학과 교수님하고 좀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제가 이 부분을 계속 이렇게 질문을 드리고 또 제가 쓴 논문들을 가지고 교수님과 또 조언을 구하고 뭐 이런 활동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때 이제 <laughs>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자폐증에 대한 허구와 진실 그리고 과학적 해석이라는 책을 집필을 하고 관련 교수님을 찾아뵀는데 이 교수님께서 한참을 이렇게 복도를 오가면서 생각을 하시더니 100만 불짜리 아이디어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셨어요. 물론 뭐 저 들으라 듣기 좋으라고 하셨을 말씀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그 말씀의 힘을 받아서 제가 그 자폐증에 대한 많은 책을 썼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많은 아동들, 뭐 진짜 수천 명의 아동들을 임상을 했죠. 임상을 하면서 뭐 심지어는 캐나다라든지 또는 뭐 미국이라든지 여기 이제 우리 교민 자녀들이 이렇게 방학 때 와서 저한테 재활교육을 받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어떤 일을 했냐면은 이 조기 발달 검사를 법제화시키자. 그래서 12개월, 24개월, 36개월 때 발달 검사를 의무화해가지고 조기 발견, 조기 재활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아이들을 이제 재활할 때 그 정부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제도를 수행하자. 이거를 당시에 뭐 정치계에 있는 분들한테 많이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해서 결국에는 이제 정책적으로 지금은 발달 재활 지원에 관한 법률들이 이제 만들어졌죠. 저도 이제 발달 그 재활 지원 법률에 의거해서 그 장애 아동들 재활 그런 지원 센터를 운영을 했습니다. 하다가 제가 좀 한국에서 그 보다 좀 더 세계적으로 이 MBPA 과학을 확산시키고자 또 이렇게 해외 나와서 활동들을 해왔는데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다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국에 못 가고 있는데, 코로나가 없을 때는 거의 한국에 한 달 반에 한 번씩 가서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더 많은 시간 제가 강의를 할 겁니다. 한국에 가서 이 코로나 사태가 이제 정리가 되면은 한국에 가서 적극적으로 제가 강의를 하면서, 그러면서 다시 이제 제2의 우리 국제 MBPA 학문진흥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네, 자폐증 아동의 감정 발달. 그래서 자폐증 아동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감정 발달이 상대적으로 안 돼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보면은 인지, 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 인지, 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을 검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발달 검사를 해보면은 인지는 막 올라가 있는 거예요. 대학생이에요. 대학생 수준. 근데 정서, 감정은 뭐 한 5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뇌로 본다면 대뇌와 대뇌 변연계가 이렇게 있는데, 이 대뇌는 발달이 돼 있는데 대뇌 변연계와 대뇌 변연계와 대뇌가 연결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대뇌 변연계가 발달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감정 발달이 상당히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아이들 보면은 인지 능력은 한 7살 수준에 와 있는데, 그런데 감정 능력은 12개월 정도에 와 있는 거예요. 12개월 정도. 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대뇌는 주로 인지적 발달, 인지적 활동을 할 때 대뇌가 활동을 하죠. 물론 모든 뇌는 다 연합해서 활동을 하는데, 그런데 대뇌 변연계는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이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 대뇌와 대뇌 변연계가 연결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연결이 돼 있는 건데, 이 연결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제 이 엄지손가락을 뇌간, 우리 본능의 뇌라 그러죠. 이 뇌간이라고 보고 대뇌 변연계가 있고 대뇌가 있고 대뇌 피질이 이렇게 딱 있으면은 이게 원활하게 연결이 돼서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뇌 변연계가 대뇌와 잘 상호작용이 안 되게 되면은 감정적인 발달이 잘 일어나지 않고 감정적인 작용이 잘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재활해야 될까요? 이 발달 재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요한 건 감정이 일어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발달 검사를 해서 이 아이가 현재 발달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는가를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놀이에요. 놀이. 놀이를 통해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놀이치료사인데요. 놀이를 통해서 이 아동에게 다양한 감정을 일어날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감각적인 또는 몸을 움직이면 우리 감정이 막 움직이죠. 그래서 아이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면 막 웃어요. 즐거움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몸을 움직이고 감각적인 자극을 주고 그러면서 접촉해 주는 거예요. 아이랑 접촉해 주고 감각적인 자극을 주고 움직이게 해주고 움직임을 통해서 감정을 일으키게 해주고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감정을 일으키게 해주면은 이 아동들의 감정 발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는 제가 임상을 하면서 한 아동이 인지능력 굉장히 뛰어나요. 뛰어나서 막 수학, 뭐 한문 시험 이런 거 되게 잘 봐요, 이 친구가. 근데 감정이 잘 일어나지 않아서 뭐 엄마에 대한 감정도 잘 못 느껴요. 근데 이 아이한테 다양한 제가 상호작용을 전개하면서 이 아이가 나중에는 그림을 그리면서 엄마를 그리고 그 엄마 이름을 쓰면서 그 엄마가 예를 들어서 뭐 예쁜이다 그러면은 예쁜이의 묘 이렇게 쓰고 나서 이게 엄마가 돌아가신 거래요. 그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아이가. 막 펑펑 우는 걸 보면서 제가 되게 감동을 받았던 그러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금 만나 뵙고 있는데요. 제 강의가 이제 우리 그 한국중앙평생교육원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수강할 수 있고요. 그래서 수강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 디지털 평생교육원에서는 인터넷으로도 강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뭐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오늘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인태 신지식인 TV는 이렇게 뭐 발달장애 아동들을 위한 재활, 그리고 뭐 교육 이야기, 또는 제가 다양하게 활동했던 베트남 이야기, 네, 베트남 사업 이야기, 또 그리고 한국어, 베트남어 교육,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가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 전공 분야들이에요. 네, 그런 부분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접하셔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인태의 발달재활 이야기 꾸준히 제가 올리고 있으니까요. 참조하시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